일월 최고 수익을 올린 트로트 남가수 일곱 명 시월 출연료 공개. 엄청난 금액에 충격. 한국의 트로트 열풍은 여전히 뜨겁다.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트로트가 이제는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으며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다. 특히 티비 오디션 프로그램과 유튜브, 에스엔에스를 통해 트로트 가수들의 인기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이들의 수익도 천문학적인 수준으로 상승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 가장 높은 수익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들은 누구일까? 그리고 그들의 이월 출연료는 얼마나 될까? 방송, 행사, 광고, 유튜브 수익 등을 종합해 일곱 명의 톱 남자 트로트 가수를 선정했으며 그들의 놀라운 수입을 분석해보았다. 임영웅, 김영웅, 트로트 산업의 중심 임영웅의 수입원 콘서트 및 이벤트. 임영웅은 수많은 콘서트를 개최하며 대규모 관객을 끌어들입니다. 특히 그의 이벤트는 빠르게 매진되며 대형 콘서트 한 회당 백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기업 행사에서는 한 회당 십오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리기도 합니다. 유튜브, 임영웅은 유튜브에서 백오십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그의 각 영상은 수백만 뷰를 기록합니다. 매달 천만 뷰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는 영상으로 광고 수익은 최소 팔십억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광고 및 협력, 임영웅은 다양한 대기업과 광고 계약을 체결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상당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삼성, 롯데, 현대와 같은 대기업과의 계약은 개당 칠십억 원 이상에 달할 수 있습니다. 음반 및 음악, 팝가수는 아니지만 임영웅은 음반 판매와 멜론, 지니와 같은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음악 수익은 약 이십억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 연예산업에 미치는 영향. 임영웅은 단순히 가수가 아닌 현대 트로트 음악의 문화적 아이콘입니다. 그는 트로트의 부활을 이끈 주인공으로 전통적인 가치를 현대적 시각으로 재해석하여 트로트 장르를 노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층에게도 인기를 끌게 했습니다. 케이팝 가수들과의 비교. 임영웅은 충성도 높은 팬층과 장기적인 광고 계약을 고려할 때 일부 케이팝 가수들보다 두 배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케이팝이 전 세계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지만 한국 내에서는 트로트 가수들이 여전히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이들은 행사와 광고에서 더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향후 수익 전망. 임영웅의 이천이십오 년 활동 일정은 매우 바쁘며 그의 영향력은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신규 광고 계약 체결로 인해 향후 몇 달 동안 수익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탁, 경택, 트로트 음악의 이벤트왕. 영탁의 수입원 콘서트 및 이벤트. 영탁은 이벤트왕으로 불리며 각종 공연에서 대규모 관객을 끌어모읍니다.
그는 대형 이벤트마다 약 십억 원의 수익을 올리며 작은 도시에서 열리는 전통 축제에서도 일정한 수익을 기록합니다. 유튜브 및 음악, 영탁의 음반과 스트리밍 수익은 약 오십억 원을 기록하며 유튜브 영상은 많은 인기를 끌어 안정적인 광고 수익을 창출합니다. 광고 및 협력, 영탁은 하이질로와 같은 대기업과의 광고 계약을 통해 백이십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한국 연예산업에 미치는 영향. 영탁은 유쾌하고 친근한 이미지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을 받으며 리얼리티 프로그램에서의 활동 덕분에 지속적으로 티비에 출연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미지는 관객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케이팝 가수들과의 비교. 영탁은 케이팝 가수들과 비교했을 때 국제적인 활동에서는 상대적으로 수익이 적지만 국내 활동에서는 매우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는 광고, 이벤트, 리얼리티 프로그램에서 다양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향후 수익 전망. 영탁은 지속적인 광고 및 이벤트 활동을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유지할 수 있으며 향후 육 개월 동안 새로운 프로젝트로 수익이 증가할 가능성이 큽니다. 장민호, 장민유, 트로트 음악의 패셔니스타 장민호의 수입원 콘서트 및 이벤트. 장민호는 충성도 높은 팬층 덕분에 콘서트와 이벤트에서 막대한 수익을 올립니다. 티켓 가격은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이며 한 회 공연에서 백억 원의 수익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종 이벤트와 축제에서 십억 원의 추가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유튜브 및 음악, 장민호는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약 사십억 원의 수익을 올립니다. 또한 음반과 스트리밍에서 구십억 원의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광고 및 협력, 패션 업계에서 활동하는 장민호는 유명 브랜드와의 광고 계약을 통해 오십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한국 연예 산업에 미치는 영향. 장민호는 트로트 음악뿐만 아니라 패션 분야에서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패션 감각과 광고 캠페인은 많은 팬들에게 큰 영향을 주었으며 브랜드 가치를 높였습니다. 케이팝 가수들과의 비교. 장민호는 트로트와 패션에서 높은 수익을 올리고 있지만 케이팝 가수들에 비해 국제적으로 활동할 기회가 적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트로트 분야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향후 수익 전망. 장민호는 광고와 이벤트에서의 성장을 계속 이어갈 것이며 올해 중으로 수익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임영웅, 영탁, 장민호 등 트로트 가수들은 엄청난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한국 연예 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가수일 뿐만 아니라 광고와 이벤트를 통해 막대한 수익을 창출하는 브랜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티스트들은 월평균 이백오십억 원에서 육백억 원을 벌고 있으며 한국 내에서의 영향력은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팝 가수들이 국제적인 활동을 통해 많은 수익을 올리고 있지만 트로트 가수들은 여전히 국내 시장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이들 또한 엄청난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정동원, 정동원. 트로트의 천재, 십 대 스타 정동원의 수입원 콘서트 및 이벤트. 정동원은 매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의 콘서트 티켓은 빠르게 매진되며 각 공연에서 오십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유튜브 및 음악. 정동원은 유튜브에서 수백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그로 인한 수익은 약 오십억 원에 달합니다. 음악과 리얼리티 프로그램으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광고 및 협력. 정동원은 어린 나이에 여러 브랜드와 계약을 체결하였으며 각 광고 계약에서 사십억 원에서 육십억 원의 수익을 올립니다. 한국 연예산업에 미치는 영향. 정동원은 귀여운 외모와 타고난 음악적 재능으로 빠르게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를 현대적 감각으로 풀어내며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케이팝 가수들과의 비교. 정동원은 케이팝 가수들과 비교할 때 국제적인 활동은 적지만 뛰어난 재능과 매력으로 국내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케이팝 인기 스타들과 비교하면 수익 면에서는 차이가 있습니다. 향후 수익 전망. 정동원의 인기와 팬층은 계속해서 성장할 것이며 더 많은 광고 계약과 음반 출시로 수익이 계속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박군, 박건, 군인 출신의 트로트 가수 박군의 수입원 콘서트 및 이벤트. 박군은 트로트 가수들 중에서도 강력한 남성 이미지와 함께 많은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대기업 행사나 전통 축제에서 약 칠십억 원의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유튜브 및 음악. 박군의 음반은 다양한 계층에게 인기를 끌며 유튜브와 다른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삼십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광고 및 협력, 스포츠 제품 및 남성 브랜드와의 광고 계약을 통해 삼십억 원에서 오십억 원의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한국 연예 산업에 미치는 영향. 박군은 군인에서 트로트 가수로 변신하며 이미지 변화를 성공적으로 이끌어냈습니다. 그의 강한 이미지와 뛰어난 음악적 재능은 한국 연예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케이팝 가수들과의 비교. 박군은 케이팝 가수들에 비해 국제적인 인지도는 낮지만 국내 활동에서는 강력한 존재감을 자랑하며 많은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향후 수익 전망. 박군의 수익은 안정적으로 유지되며 대형 이벤트와 광고 캠페인으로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호중, 김호종, 클래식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아티스트 김호중의 수입원 콘서트 및 이벤트. 김호중은 클래식과 트로트를 결합하여 다양한 관객층을 끌어들입니다. 그의 콘서트는 팔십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리며 이벤트에서도 꾸준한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및 음악. 김호중은 유튜브에서 사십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리며 클래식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독특한 스타일로 다양한 팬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광고 및 협력. 고급 브랜드와 협력하여 광고 수익을 창출하며 각 광고 캠페인에서 이십오억 원에서 오십억 원을 벌고 있습니다. 한국 연예 산업에 미치는 영향. 김호중은 클래식과 트로트를 결합한 새로운 스타일로 많은 팬을 형성하며 이 두 장르를 넘나드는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케이팝 가수들과의 비교. 김호중은 케이팝 가수들과 비교할 때 국제적인 활동은 적지만 클래식과 트로트를 결합하여 특별한 팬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향후 수익 전망. 김호중은 향후 클래식과 트로트 분야에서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새로운 광고와 이벤트 계약으로 수익이 증가할 것입니다. 이찬원, 디채널, 감동적인 목소리의 트로트 가수 이찬원의 수입원 콘서트 및 이벤트. 이찬원은 감동적인 목소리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각 공연에서 오십억 원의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및 음악. 이찬원의 유튜브 채널은 큰 인기를 끌며 삼십억 원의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다양한 플랫폼에서 꾸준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광고 및 협력. 이찬원은 여러 브랜드와 협력하여 이십억 원에서 삼십억 원의 광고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한국 연예 산업에 미치는 영향. 이찬원은 감동적인 목소리로 트로트 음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은 국내 광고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케이팝 가수들과의 비교. 이찬원은 케이팝 가수들과 달리 주로 국내에서 활동하며 국제적인 활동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그러나 그는 국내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그로 인해 광고와 공연 수익이 계속해서 증가할 것입니다. 향후 수익 전망. 이찬원은 향후 광고 계약과 음악 활동을 통해 수익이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트로트 음악의 인기가 급상승하면서 임영웅, 영탁, 장민호, 정동원, 박군, 김호중, 이찬원과 같은 재능 있는 아티스트들이 트로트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광고와 공연을 통해 막대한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한국 연예 산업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케이팝은 여전히 글로벌 시장에서 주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지만 트로트 음악은 국내에서 큰 인기를 얻으며 그들의 활동을 통해 얻은 수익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앞으로도 이들은 트로트 시장의 성장을 이끌어갈 것입니다. 트로트 산업의 지속적인 성장과 미래 전망. 트로트 음악의 부활과 새로운 트렌드.
과거에는 주로 중장년층이 즐겨 듣던 트로트가 이제는 전 연령층에서 사랑받는 음악 장르로 자리 잡았다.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는 임영웅, 영탁, 장민호, 정동원, 박군, 김호중, 이찬원 등 현재 트로트 시장을 이끌어가는 스타들이 있다. 이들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브랜드화된 엔터테이너로 활동하며 음악뿐만 아니라 예능, 광고, 콘서트 등을 통해 다방면에서 활약하고 있다. 특히 트로트 음악과 현대적인 음악 요소를 결합하는 방식이 젊은 세대에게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이디엠 트로트, 발라드 트로트, 힙합과 결합된 트로트 등 다양한 형태의 음악이 등장하며 트로트의 장르적 확장을 이루고 있다. 이와 함께 유튜브, 에스엔에스, 스트리밍 플랫폼의 성장으로 인해 트로트 음악도 디지털 플랫폼에서 더욱 활발히 소비되고 있다. 트로트 아티스트들의 경제적 가치와 광고 시장에서의 영향력. 트로트 가수들은 단순한 공연 수익뿐만 아니라 광고 모델 활동을 통해 수십억 원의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과거에는 케이팝 아이돌들이 광고 시장을 장악하고 있었지만 현재는 트로트 가수들이 다수의 브랜드와 장기적인 계약을 맺으며 강력한 소비층을 확보하고 있다. 하얀색 체크표 임영웅 금융, 아이티, 화장품, 건강식품 등 다양한 업계에서 모델로 활동하며 칠억 원 이상의 광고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가 많다. 하얀색 체크표 영탁 주류 및 식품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연간 약 십이억 원 이상의 광고 수익을 올리고 있다. 하얀색 체크표 장민호 패션 및 생활용품 브랜드와의 협업이 많아 오억 원 이상의 광고 수익을 창출한다. 하얀색 체크표 정동원 젊은 팬층을 겨냥한 브랜드, 청소년 제품, 교육 콘텐츠와의 협업으로 사에서 육억 원의 광고 수익을 얻는다. 이처럼 트로트 가수들의 인기는 특정 연령층에 국한되지 않으며 브랜드의 매출 증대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다. 이에 따라 기업들은 더 이상 케이팝 아이돌만이 아닌 트로트 스타들에게도 적극적으로 광고 제안을 하고 있다. 해외 시장 진출 가능성과 글로벌 트로트 산업의 미래. 현재까지 트로트는 국내 중심의 산업이었지만 최근 몇 년 동안 해외에서도 트로트 음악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다. 케이팝이 세계적인 성공을 거둔 것처럼 트로트 역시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 가능성을 보이고 있다. 일본 시장, 엔카, 연가와 트로트의 음악적 유사성이 많아 일본 내 트로트 시장 확대 가능성이 높다. 동남아 시장, 한류의 영향으로 한국 음악에 대한 관심이 높으며 감성적인 멜로디가 많은 트로트가 현지 팬들에게도 어필할 수 있다. 미국 및 유럽, 아직 트로트 음악에 대한 인지도는 낮지만 케이팝 팬들을 중심으로 새로운 장르로서의 관심이 증가하고 있다. 이러한 흐름을 반영하여 일부 트로트 가수들은 해외 투어를 진행하고 있으며 유튜브 콘텐츠를 통해 외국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다.
앞으로 트로트가 케이팝과 함께 글로벌 한류의 새로운 한 축이 될 가능성이 충분하다. 트로트 산업의 도전 과제와 발전 방향. 트로트가 현재의 인기를 유지하고 더욱 성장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해결해야 할 과제가 있다. 키캡일 세대 간의 음악적 취향 조화 및 팬층 확대. 과거 트로트는 주로 중장년층이 선호하는 장르였으나 최근 젊은 층에서도 관심을 보이고 있다. 하지만 트로트가 케이팝처럼 전 세대가 즐기는 음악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접근이 필요하다. 하얀색 체크표 장르의 다각화 및 음악적 실험. 전통적인 트로트 요소의 이디엠, 록, 힙합, 발라드, 재즈 등을 접목한 새로운 스타일을 개발해야 한다. 예를 들어 트로트와 힙합이 결합된 곡은 젊은 세대에게 친숙한 리듬과 스타일을 제공할 수 있다. 뽕 이디엠, 록 트로트, 발라드 트로트 같은 실험적인 곡들이 꾸준히 등장해야 한다. 하얀색 체크표, 젊은 아티스트와의 협업. 트로트 가수와 케이팝 아이돌, 래퍼, 인디 뮤지션 등이 콜라보를 진행한다면 다양한 연령대의 관심을 끌 수 있다. 예를 들어 트로트 가수와 인기 래퍼가 함께 작업하여 트로트 플러스 힙합 스타일의 신곡을 발표하는 방식이 효과적이다. 실제로 영탁과 송가인이 여러 장르를 접목한 곡을 발표해 좋은 반응을 얻은 바 있다. 하얀색 체크표 에스엔에스 및 디지털 플랫폼 활용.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등에서 바이럴 마케팅을 강화해야 한다. 젊은 세대가 많이 이용하는 짧은 숏폼 영상, 릴스, 유튜브 쇼츠, 틱톡을 통해 트로트 곡이 자연스럽게 확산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임영웅의 노래가 유튜브에서 높은 조회수를 기록한 것이 대표적인 성공 사례다. 키캡이 해외 진출 전략 강화 및 글로벌 트로트 산업 발전. 트로트는 아직까지 국내 중심의 산업이지만 케이팝처럼 해외에서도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 글로벌 시장에서 트로트의 입지를 확대하기 위한 전략이 필요하다. 하얀색 체크표 해외 시장 맞춤형 트로트 제작. 일본, 엔카, 연가와 유사한 스타일의 트로트는 일본 시장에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 일본 유명 엔카 가수와 협업하거나 현지 프로모션을 진행할 필요가 있다. 동남아, 감성적인 멜로디와 감미로운 보컬을 강조하는 트로트는 태국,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의 케이팝 팬들에게도 매력적일 수 있다. 미국, 유럽, 케이팝 팬층을 기반으로 한 퓨전 트로트, 지디엠 트로트, 팝 트로트를 시도하는 것도 방법이다. 하얀색 체크표 다국어 콘텐츠 제작 및 홍보. 트로트 가수들의 뮤직비디오에 영어, 일본어, 중국어, 스페인어 등의 자막을 추가해 글로벌 접근성을 높여야 한다.
해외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기 위해 영어로 진행하는 라이브 방송, 인터뷰, 에스엔에스 활동이 필요하다. 최근 케이팝 아이돌들이 다국어 콘텐츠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처럼 트로트 가수들도 유사한 전략을 적용할 수 있다. 하얀색 체크표 해외 공연 및 페스티벌 참여. 현재 케이팝 아이돌들이 해외 투어를 진행하듯이 트로트 가수들도 해외 공연을 적극적으로 추진해야 한다. 한류 콘서트나 케이팝 페스티벌에서 트로트 무대를 마련해 자연스럽게 해외 팬들에게 노출시킬 수 있다. 예를 들어 비티에스가 미국 빌보드 차트에서 성공한 것처럼 트로트 곡도 글로벌 차트에 도전할 수 있다. 키캡 삼 아티스트의 다방면 활동 지원 및 엔터테인먼트 산업과의 융합. 트로트 가수들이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다방면에서 활동하면서 인지도를 높이고 팬층을 확보할 필요가 있다. 하얀색 체크표 예능, 드라마, 오티티 콘텐츠 진출. 트로트 가수들이 예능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드라마, 넷플릭스 등 오티티 콘텐츠에도 출연하면 더 많은 대중들에게 다가갈 수 있다. 예를 들어 정동원이 드라마에 출연하며 연기 활동을 시작한 것처럼 트로트 가수들의 연기 도전도 필요하다. 오티티 플랫폼에서 트로트 가수들의 다큐멘터리, 콘서트 실황 영상 등을 제공하면 해외 팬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다. 하얀색 체크표 광고 및 브랜드 협업 확대. 트로트 가수들이 다양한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동하며 경제적 가치를 더욱 높일 수 있다. 예를 들어 임영웅이 자동차, 금융, 화장품 등 다양한 브랜드와 광고 계약을 맺은 것처럼 다른 가수들도 브랜드와 협업을 확대할 수 있다. 특정 브랜드와 트로트 음악을 접목한 캠페인, 예, 트로트 테마송 제작을 통해 자연스럽게 트로트의 인지도를 높일 수도 있다. 하얀색 체크표 콘텐츠 다양화 및 자체 제작 시스템 구축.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는 트로트 가수들이 늘어나야 한다. 브이로그, 일상 콘텐츠, 라이브 공연 영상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여 팬들의 관심을 유지할 필요가 있다. 가수들이 자체적으로 콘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할 수 있도록 엔터테인먼트 회사의 지원이 필요하다. 맺은말, 트로트의 황금시대, 그 끝없는 가능성. 트로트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한국 음악 산업의 중요한 축으로 자리 잡고 있다. 특히 임영웅, 영탁, 장민호, 정동원, 박군, 김호중, 이찬원 등의 톱스타들은 이 흐름을 주도하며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점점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향후 십 년 동안 트로트는 계속해서 진화할 것이며 새로운 스타일과 글로벌 진출을 통해 더 큰 성장을 이룰 것으로 기대된다. 트로트 스타들의 경제적 가치가 계속 상승하면서 기업과 광고 업계에서도 이들을 향한 관심이 더욱 높아질 전망이다. 트로트 산업의 무한한 성장 가능성을 기대하며 앞으로 어떤 새로운 변화가 펼쳐질지 주목할 필요가 있다.